여름을 잡아라, 알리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대전 일 탄. 이 제품은 캠핑 테이블이자 보관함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 아이템이에요. 나무로 마감된 현대적인 외관과 사각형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야외나 자동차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펼치면 사용할 수 있고 접으면 보관하기 편리해요. 물건을 정리하고 옮기기 쉽도록 바퀴가 달려 있어요. 캠핑용품을 보호하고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이니 참고하세요. 이 제품은 캠핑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피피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이십오 리터부터 오십 리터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요. 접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저장 시에는 공간을 아낄 수 있고 사용 시에는 펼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상단에 추가 저장 공간이 있어서 더 많은 물건을 넣을 수도 있고 다양한 디아이와이 배열이 가능해요. 네이처하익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으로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. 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캠핑 박스 보관 상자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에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으로 품질이 좋고 배송도 빠르답니다. 판매자와 소통도 잘 되고 포장도 깔끔해 만족스러웠어요. 다만 한 개의 문을 여닫을 때 고정하는 부분이 없는 제품이 왔지만 디자인과 색상, 편의성은 마음에 들어요. 플라스틱은 조립 후 얇게 느껴졌지만 넣을 수 있는 용량은 많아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해요.